12월 8일 수요일 05시 챔피언스리그 경기 AC밀란 대 리버풀 분석 바로 시작합니다. 밀란은 현재 승점 4점으로 조 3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 승리 시 타팀 경기 결과에 따라 16강 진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작정하고 윗선의 힘을 높이고 상대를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루가 여전히 출전을 속단하지 못하지만 이브라히모비치가 무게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를 축으로 하는 포스트 플레이와 역습 활용 등 여러 선택지가 늘어나는 모습에 이래서 이득점 생산은 무리가 아닙니다. 문제는 수비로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주전 센터백 키에르가 결장한다고 합니다. 그가 빠질 경우 수비진에서 커맨더 역할을 할 자원이 없는 것이 문제로 보입니다. 리버풀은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아 승점 확보가 더 좋아 보이는 것은 팩트입니다. 주전 수비수 반다이크가 후방 중심을 잡고 코나테와 마팁 등이 짝을 이뤄 탄탄한 라인을 구성하는 모습입니다. 허나 이번 라운드 로테이션 이슈를 간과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팀 내부 소식에 따르면 빡빡한 리그 경기에 스쿼드를 집중시키고자 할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주력 자원들이 일부 시간만 소화할 것으로 예상돼 결론적.